노래 속에는 사람을 아름답게 하고 즐겁게 하고 건강하게 하는 엄청난 비밀이 들어있어요. 이번에 제가 그동안 아무도 밝히지 못했던 이 노래의 비밀을 소개하는 리포트를 완성했어요. 파워포인트로 그림과 사진, 음성과 영상을 넣어서 만들었죠. 이 리포트를 보면 우리가 왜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더 자세한 것은 고정 댓글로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예, 오늘은 춘길씨가 부른 못 잊을 사랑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예, 사 분의 사 박자 노래인데요. 팔 분음표 위주로 돼 있죠. 예, 그리고 헤어진 애인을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부르는 노래이기 때문에 예, 힘을 빼고 가볍게 부드럽게 불러줘야 돼요. 음, 독백하는 노래이기 때문에 독백을 막 소리를 내질러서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가볍게 해줘야 돼요. 나를 잊었나 벌써 잊었나 아직도 사랑은 가슴에 남아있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한 십육 분음표를 정확하게 지켜서 예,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상당히 어렵죠. 집중을 해야 돼, 집중을. 정성을 들여야 되고. 나를 잊었나 벌써 잊었나 아직도 사랑은 가슴에 남아있는데, 여기서 잊으려 지우려 여가 저음으로 탁 내려가요. 완전히. 그러니까 저음을 딱 가슴으로 쳐줘야 돼요. 잊으려 지우려 당연히 붙여서 해야 되고요. 끊으면 안 돼, 중간에. 그러면 저음을 제대로 못 쳐요. 잊으려 지우려 아무리 애를 써봐도 자꾸만 커가는 그리움. 네, 자꾸만 커가는 그리움. 당연히 한 묶음으로 해줘야 되고. 아무튼 중간에 끊어버려서는 안 돼요. 항상 한 구절 한 묶음으로.
나를 잊었나 벌써 잊었나 아직도 사랑은 가슴에 남아있는데 잊으려 지우려 아무리 애를 써봐도 자꾸만 커가는 그리움.
예, 춘길 씨는 나를 잊었나에서 나를 잊었나 같은 박자로 해버렸단 말이에요. 이 젖을. 그러니까 이은 반박자, 젖은 반의 반박자잖아요. 그러니까 십육 분음표를 살려줘야 되는데 그래야만 노래에 긴장감이 살거든요. 예, 그런데 같은 박자를 해버리니까 노래가 늘어지는 느낌이 있죠. 나를 잊었나 아니거든. 나를 잊었나. 예, 느낌이 틀리다니까요. 그리고 아직도 사랑을 할 때 아직도 아직도 사랑은 이러고 있어요. 아직이, 아직이 그러니까 십육 분음표를 못 살렸다는 얘기예요. 아직도 바로 아직도 사랑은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 근데 아직도 이런 식으로 하니까 에, 뭔가 이렇게 긴장감이 없어지는 거예요.
나를 잊었나 벌써 잊었나, 아직도 사랑은 가슴에 남아있는데.
집중을 못하고 있다는 뜻이야. 예, 정성이 부족하다든가. 아무튼 십육 분음표를 제대로 살리려면 굉장히 노래에 집중해서 해야 돼. 예, 근데 제대로 집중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음.
잊으려 지우려 아무리 애를 써봐도 자꾸만 커가는 그리움.
잊으려 지우려, 여기서는 어? 잊으려 지우려 어? 짧게 끊어버렸다고. 잊으려 한 박자 반이잖아. 그걸 살려줘야 되거든요. 잊으려 지우려 어, 저음을 딱 쳐줘야 되고, 근데 저음도 제대로 못 쳤어. 어정쩡해. 잊으려 지우려 하다 보니까 어정쩡하게 된, 하게 된 거죠. 음. 그러니까 한 묶음으로 딱 묶어줘야 되는데 이게 중간에 끊어가지고 잊으려 지우려 하니까는 어, 어정쩡한, 음, 음정이 어정쩡해지는 거지. 잊으려 지우려. 예, 정확하게 딱 저음을 쳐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잊으려 지우려 아무리 애를 써봐도 자꾸만 커가는 그리움.
아무리 애를 써봐도, 여기는 아무리가 힘이 들어가서 하무리, 하무리가 뭐냐고, 하무리가 아무리지. 어, 아무리 애를 써봐도지 하무리 애를 써봐도는 또 뭐야. 하여튼 발음에 발음을 제대로 못해. 아, 목에 힘이 들어가니까 흐 발음이 섞여버린 거야. 목구 목소리가. 음. 커가는 그리움 할 때는 커가는 그리움, 그리움이 아니야. 어디서 나온 박자야 도대체. 그 음정도 틀리고 박자도 틀린 거지 지금.
잊으자 지우자 아무리 애를 써봐도 자꾸만 커가는 그리움.
자꾸만 커가는 그리움, 그리움이라고 그리움. 반박자 반박자 세 박자. 그리움, 그리, 그리움 아니고 아니고. 음. 아, 이렇게 군더더기를 갖다 넣으니까 노래가 깔끔하지가 못해. 음. 예, 무슨 일이든 정성을 들여야 예, 좋은 결과가 나오잖아요. 정성을 들여야 돼. 특히 노래할 때도 정성을 들여서 정성껏 집중을 해서 해줘야지, 그냥 정성이 없이 그냥 대충대충 하면 좋은 노래가 절대 나올 수가 없어. 음. 아무리 뭐 대단한 사람이라도. 그러니까 정성껏 해야 돼, 노래를. 어떤 노래든. 음. 여기도 이토록 못 잊을 사랑할 때 쉼표로, 쉼표로 반박자를 쉬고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예, 가볍게, 가볍게 해줘야 돼. 예, 힘을 빼고 부드럽게 해줘야 돼. 이토록, 이토록, 이토록이 예, 반박자, 반의 반박자, 반박자 반. 예? 그러니까 이 대 일 대 삼이라고. 이, 일, 삼. 음. 그러니까 그 박자를 잘 살려줘야 돼. 이토록, 이토록, 아셨죠? 이토록 못 잊을 사랑. 뭐 갑자기 껑충 올라가죠? 가볍게. 못 잊을 사랑. 어? 여기 막 늘어 빼지 말고 가볍게. 이토록 못 잊을 사랑 왜 내가 보냈나. 왜 내가, 왜 내는 십육 번 옆에 살려주고요. 왜 내가 보냈나. 냈나가 같은 의미예요. 보냈나. 보는 세게 해주고 냈나는 부드럽게. 보냈나. 네. 왜 내가 보냈나. 네. 이토록 못 잊을 사랑 왜 내가 보냈나.
떠나지 마. 여기도 못 갖춘 말이죠. 십육 분음표로 시작하고 부드럽게 힘을 빼고 떠나지 마 가지 마 애원할걸. 떠나지 마 가지 마 애원할걸. 붙잡지도 못하고. 붙잡지도, 이게 십육 분음표 두 개가 있죠. 분절해주고 붙잡지도 못하고 분절을 확실하게 해줘야 노래가 산다니까. 음. 목에 힘을 빼야 이게 십육 분음표 분절할 수가 있는 거예요. 목에 힘이 안 빠지면 절대 못해. 죽었다 깨도 안 돼. 그러니까 목에 힘을 빼야 된다니까. 음. 목에 힘을 빼려면 노래의 비밀을 보세요. 예. 붙잡지도 못하고. 예. 아무나 못해. 안 돼. 직접 해보시라니까. 안 된다니까. 음.
이토록 못 잊을 사랑 왜 내가 보냈나. 떠나지 마 가지 마 애원할 것 붙잡지도 못하고
예, 춘길 씨는 역시 안 돼. 이토록, 이토록 같은 박자로 해버려. 박자가 어, 이 대 일 대 삼이라니까. 근데 이토록 이렇게 하고 있다고. 아니야. 박자가 완전히 틀린 거야 지금. 그리고 못, 믿, 못 잊을 사랑, 여기도 못 잊을 사랑, 랑이 어딨냐고. 랑이 그냥 랑이지. 못 잊을 사랑, 랑이라고 사랑이라고 그냥 사랑이 아니고. 그러니까 군더더기를 좀 갖다 붙인 거야. 노래가 깔끔할 수가 없지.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토록 못 잊을 사랑 왜 내가 보냈나.
그리고 왜 내가 보냈나, 여기도 보냈나 냈나가 아니야. 그냥 냈나지. 어? 보냈나 이거지. 보냈나 왜 출렁출렁 거리냐고. 어? 이거는 멋이 아니야. 그냥 틀린 거야.
이토록 못 잊을 사랑 왜 내가 보냈나.
뭣도 아니고 스타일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잘 못한 거라고. 우기지 좀 마요. 어? 뭐 자기 스타일대로 어쩌고 저쩌고. 자기 스타일대로 한다 했다는 말은 틀렸다는 얘기야. 어? 딴 얘기가 아니라고. 음.
떠나지 마, 가지 마, 애원할 것 붙잡지도 못하고.
떠나지 마, 떠나, 거기도 또 다 떠나지 마 밑에다가 받쳐놓고 말을 해놓고 또 올라갔다고. 마 아니야 아니야 그냥 마지. 왜 마는 또 뭐야. 어. 가지마도 가지마 마가 아니야. 그냥 마지. 가지마 한 번에 딱 쳐줘야지. 가지마 아니라고 아니라고.
떠나지 마, 가지 마, 애원할 것
그 노래를 아, 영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어? 왜 하는 걸 둘로 쪼개서 내. 어? 한 번에 딱 내줘야지. 아, 붙잡지도, 여기는 또 붙잡지도 못하, 붙잡지도 못하고 도오만 나왔어. 도, 오, 오인데 오, 오. 십육 분표 두 개를 못 살려준 거야 지금. 어? 그냥 오, 오만 내주고 하나가 실종돼 버린 거지. 음. 그래서 분절이 안 돼. 목에 힘이 들어가면은 분절할 수가 없다니까.
붙잡지도 못하고.
음. 춘길 씨 같은 뭐 베테랑도 못하는데 누가 해내. 택도 없어. 직접 해보시라니까. 안 된다니까. 붙잡지도 못하고. <laughs> 아, 춘길 씨가 못하는 걸 이렇게 해내는 걸 보면 와, 대단하다. 이렇게 해야지. 어디다 태클을 걸어, 태클을 걸기를. 어, 듣는 귀도 없나 그래? 참. 예, 이 대목은 또 십육 분음표로 시작하죠. 힘을 빼고 가볍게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떠나지 마, 가지 마, 매달릴 걸 후회하는 바보. 예, 돌아와요. 이 대목은 또 십육 분음표죠. 부드럽게. 돌아와요, 웃으며 와줘요, 내게는 너와 나뿐이야. 근데 춘길 씨는
떠나지 마, 가지 매달릴까 후회하는 바보. 돌아와요. 웃으며 와줘요. 내게는 너 하나뿐이야.
떠나지 마. 마가 안 돼. 떠, 떠나지 마. 밑에다 받쳐놓고 올라갔다고. 왜 받쳐 자꾸. 받치지 말고 떠나지 마. 한 번에 딱 쳐주면 되잖아. 마 아니고 아니고. 두 번째도 가지마도 가지마 한 번에 딱 치면 되는데 가지마 밑에다가 딱 받쳐놓고 올라갔다고. 습관이 완전 잘못된 거야. 이건 멋이 아니라니까. 스타일도 아니고 그냥 잘못한 거야. 잘못했으면 고치면 돼. 인정하면 되는데 뭐 스타일 찾고. 어, 참
떠나지마 가지마 매달릴까 후회하는 바보.
그런 사람들 보면 이해가 안 가 도대체. 그냥 틀렸으면 그냥 틀렸네. 어, 고쳐 불러야 되겠네. 어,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깔끔한 걸 뭘 거기다가 변명을 했어 자꾸. 음, 이러니 저러니. 참 그렇게 살아서 인생의 발전이 없어요. 그렇게 살면 안 돼. 후회하는 바보, 이 대목에도 후회하는 바보, 후, 해, 하는, 음? 하가 반의 반박자라고. 그러니까 후회하는 이거라고. 후회하는, 어? 근데 여기서 후회하는, 하는 어디서 나왔어? 하는은. 어? 음정 박자가 틀린 거야 지금. 십육 분 편에 그렇게 길게 늘려가지고 하는, 하는 어디서 나왔냐고 도대체.
떠나지마 가지마 매달릴까 후회하는 바보.
아, 그러니까 노래를 정확히 하겠다는 마음가짐이 없는 거야. 그래서 그런 거야. 음정 박자를 맞춰서 정확히 해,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인드가 없어. 어, 그냥 대충대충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왜 이걸 못해 도대체. 어려운 대목도 아닌데.
바보도 마찬가지. 바보, 보는 또 뭐야? 그냥 보지. 바보, 바보. 어, 딱 음표가 두 개밖에 없잖아. 소리를 두 번만 내야 된다니까. 소리 근데 세 번을 바보 이렇게 세 번을 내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런 게 잘못된 거야. 고쳐야 돼, 이런 것은.
후회하는 바보.
음. 이런 걸 뭐 자기 스타일이니 무엇이니 하면서, 어? 자기 스타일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누구나 다 자기 스타일대로 한다고. 춘길 씨뿐만 아니라, 어? 모든 사람이. 그러니까 그런 스타일 같은 거는 잊어버려. 실체가 없는 거야, 그거는. 음. 실체가 없는 허상을 쫓으면 돼. 어? 실체가 있는 음정 박자를 따져야지. 음. 잘못한 건 그냥 잘못한 거야. 그렇게 받아들이면 깔끔한 거야.
돌아와요. 웃으며 와줘요. 내게는 너 하나뿐이야.
음. 내게는 너 하나뿐이야. 이 대목에도 또 너 하나, 너 하나 발음이 너 하나, 너 하나 이런 식으로 돼버렸다고. 그러니까는 거기서 왜, 아, 그러니까 숨이, 숨이 새버린 거야. 이거는. 내게는 너, 너와 나, 내게는 너와 나 뿐이야. 어? 그렇게 정확하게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발음이, 어? 호흡, 호흡이 새버린 거라고. 그러니까 너와 나 이렇게 돼버린 거지.
내게는 너 하나뿐이야.
그러니까 안 돼. 이렇게 해서는. 뿐이야도 뿐이야, 뿐이야가 어딨냐. 그냥 뿐이야지. 뿐이야 이거지. 뿐이야 아니라고. 군더더기를 자꾸 집어넣는 습관 이런 건 버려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노래가 깔끔하지가 못해.
내게는 너 하나뿐이야.
음. 안 돼. 이렇게 해서는. 오늘은 춘길 씨가 부른 못 잊을 사랑을 분석해 봤습니다.
에, 그 노래를 오랫동안 한다고 해서 노래를 꼭 잘하는 게 아니에요. 노래를 잘하고 싶으면 음정 박자를 정확하게 맞춰서 악보에, 악보에 정확하게 맞춰서 어, 자꾸 하는 습-, 해야 된다니까. 그래야만 노래 실력이 늘어. 그러지 않으면 평생 급발작이야. 제멋대로 하다 보면 절대 노래 실력은 안 늘어. 춘길 씨를 봐도 알 수 있죠. 네. 노래 실력이, 실력이 뭐야? 맨날 급발작이잖아. 어. 전혀 늘질 않아, 이렇게 해서는. 하여튼 노래를 정확하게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에, 사람들은 잘 몰라. 그러니까 노래 이렇게 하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